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오정구 고강동 인테리어 좋고 전액대출까지 가능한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액대출 가능한 현장이라 계약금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내부는 환기 잘 되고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있습니다. 옵션으로 각방 에어컨 시공되어 있으며 실링팬과 우물 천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근 편의시설로는 원종역 도보와 버스로 11분, 초등학교 도보 3분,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10분, 호수공원 산책로 도보 8분 거리인 현장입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권 모두 알아봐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 대출은 1금융권 3에서 4%대 3천만 원에서 2억까지 가능하고 거치형 상품으로 1억 기준 월 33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고금리 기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 어려운 분들 연락만 주시면 상담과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다면 대출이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내국인이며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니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